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어, 네 개, 그러니까 해, 해결하지 못했던 네 개의 문제를 올려줄 테니까 다 보고 오도록 하십시오. 그림과 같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과 R인 두 원 씨원, 씨투가 있다. 그 다음에 두 점 피큐는 각각 일, 영이고 알, 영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같은 속력으로 원 씨원과 씨투의 둘레를 따라 시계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한다. 자, 씨투의 둘레를 두 바퀴 도는 동안 여기서 이제 중, 그 중요하게 잡아야 되는 부분이 이거겠지. 두 바퀴 도는 동안 거리가 최소가 되는 거, 횟수가 삼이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은 속력으로 요 네 가지를 좀 유심히 보면서 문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P가 뭐냐면 P가 볼 때 동경이 더 많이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속, 같은 속력으로라는 거는 결국 원주의 길이가 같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P가 갖는 동경을 세타 원이라고 하고 Q가 갖는 동경을 세타 투라고 한다면 얘는 이엔 파이 플러스 알파가 될 것이고 얘는 이엔 파이 플러스 베타가 될 거다라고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데 여기서 거리가 최소가 된다라고 한 부분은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냐면 거리의 최소는 바로 이렇게 P가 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동경이 뭐라고 해야 되죠? 동경의 차가 이엔 파이가 이케이 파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는 세타 원 빼기 세타 투가 어, 그러니까 P가 더 빨리 돌 것 같으니까 세타 투 빼기 세타, 세타 원 빼기 세타 투가 그러니까 이엔 파이 플러스 알파 빼기 이엔 파이, 엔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자, 이케이 파이가 돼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 같은 값이어야 되는 거야. 그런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음. 일치, 그러니까 그 방향이 똑같아야 되니까. 자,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원주가 그러니까 같은 속력으로라고 했기 때문에 어, 원주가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도는 요 거리가. 그래서 어, P는 세타 원으로 돌고 Q는 R 세타 투로 도는데 이게 이제 항상 같을 거니까 어, R 세타 투 빼기 세타 투가 즉 알 마이너스 일 세타 투가 그죠? 이케이 파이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K는 정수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타 투라고 하는 건 그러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이케이 파이가 될 건데 여기서 얘가 두 바퀴만 돌 거니까 얘가 갖는 범위는 어, 여기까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영 이상 사 파이까지. 자, 그런데 세 번, 세 번 정도만 만날 거잖아. 횟수가, 최소가 되는 횟수가 세 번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K가 될 수 있는 값이 삼이 되거나 삼이 되면 되고 k가 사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를 만족하면 안 되고 삼은 가, 가능한 그 범위에서 찾으면 된다가 돼요. 자, 그래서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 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육 파이인데요. 육 파이를 집어넣은 값보다는 요거를 이제 요렇게 들어간 거는 성립해야 되는 거고 사가 들어가는 거, 팔 파이가 들어가는 거는 성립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되면 어, 이분의 삼에 플러스 일 r 해서 이분의 오가 되죠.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이제 이거 정리해주면 자, r은 삼 미만이 됩니다. 따라서 r의 범위는 이분의 오 이상 삼 미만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 번은 조금 복잡복잡하지만 또 아이디어들이 있기 때문에 풀어놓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을 접할 때 어, 이렇게 막 계산이 복잡하게 접근하기보다 내가 삼각비를 이용해서 어떻게 단순화시킬 수 있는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십 번 문제는 각의 크기가 십분의 n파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관계를 분명히 그 뭐 일일이 어떤 특정한 특수각들이 나오지 않게 생겼잖아요. 뭐 십분의 일 파이? 그게 뭐예요? 그죠? 십분의 이 파이? 십분의 삼 파이? 십분의 사 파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단순화 시켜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값들로 만들 수 있는 그 관계를 찾는 게 우선인데 또 생긴 것도 피원, 피알 이걸 막 일일이 다 찾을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좌표를 찾는 게 우선 같아. 그래서 반지름이 R인 거 보고 반지름이 이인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좌표를 찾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좌표가 우선이야. 좌표를 찾아버리면 어, 이 코사인, 이건 그냥 이거 뭔지 모르니까 알파라고 할게요. 그냥 알파. 나중에 이제 다 하나로 만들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인 알파 이렇게 정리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R, N은 보면은 요거는 X 좌표가 이제 고정이 되어 있고 딱 보니까 탄젠트 값이잖아. 그러니까 이 탄젠트 알파인 거야. 이걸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Q 좌표는 뭐예요? Q 좌표는 그러니까 P 좌, P 좌표의 X 좌표만 가지고 온 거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 S가 어디서 나왔어? 그래서 S는 이제 마이너스 이, 영이고 이제 O는 오, 영, 영, 영이겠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 길이들이 나오는데 P, N, P, R, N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빼가지고 거리를 구하는 걸로 접근을 하면은 너무 복잡해. 그죠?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하다가 포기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요 길인데 결국 요 삼각형에서 보면 되잖아. 자, 봐봐. 요 삼각형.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이로 일정할 거고 요 각은 이미 나와 있는 거고 다 파란색으로. 자, 여기는 파, 알, 알파로 나와 있고 자, 여기가 이고 그렇다면 얘는 뭐, 뭐겠어요? 이 코사인 알파인 거죠. 그죠? 거기에서 이 빼주면은 이제 피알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렇게 접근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어, 코사인 알파 분의 이 빼기 이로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큐엔은 뭐가 되냐? 큐엔이 아까 뭐였냐면 이거였는데 이건 길이 그대로 갖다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큐엔은 뭐가 되냐? 에스큐엔은 결국 요 길이 더한 거니까 이 더하기 이 코사인 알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개를 갖다 다 곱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곱하면 돼요. 그러면 되게 단순한 뭐가가 나오죠? 음. 그래서 곱해준 값이 코사인 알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알파 곱하기 일 더하기 코사인 알파 이가 땅땅땅 세 개 있으니까 팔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제 각각각을 하나씩 다 더해준 거고 얘를 정리해주면 팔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 아이고, 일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고 결국 팔 곱하기 사인 제곱이 되더라. 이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다 좀 차례대로 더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해 줄 건데 어, 보시면 이제 십분의 일 파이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팔은 딱 놓고 사인 음, 십분의 일 파이 제곱 더하기 사인 십분의 이 파이 제곱 더하기 사인 십분의 삼 파이 제곱 더하기 사인 십분의 사 파이 제곱 이거를 이제 정리해주면 되는데 어, 잘 보니까 또 이게 보이네. 얘랑 얘랑이, 그죠? 얘랑 얘랑이 합이 이분의 파이죠. 어, 그러니까 뭐예요? 두 개 더하면 일이고 두 개 더하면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어, 사인 어, 알파 제곱 플러스 코사인 알파 제곱이 일인 거잖아요. 근데 요게 그 코사인 아니 사인 알파하고 음, 사인 알파하고 코사인 베타가 같다고 하면은 얘네 두 개의 합이 이분의 파인데, 그죠? 그럼 얘네들을 다 바꿀 수 있잖아. 코사인으로. 그죠? 이렇게 바뀌니까 결국 팔 곱하기 이가 돼서 십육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얘예요, 얘. 음. 십일 번의 문제를 어떻게 접근을 했을까 모르겠는데 어, 같이는 안 해봐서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어떻게 생각했었는지 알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제 삼각형이 되는 게 뭔지는 몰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좋고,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지금 핵심이 됐던 거는 뭐냐면 얘가 접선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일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일이고 잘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여기가 일이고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직각이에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장해서 쭉 그려놓으면 쭉 그려놓으면 여기도 일이어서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알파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 알파고 그 다음에 여기가 베타면 여기도 베타예요. 음, 뭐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고 피큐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죠. 음. 그다음에 여기가 길이가 A고 또 재밌는 거를 찾았던 게 뭐냐면 요 길이가 어, 일 마이너스 A고 이 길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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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어, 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일이네요. <laughs> 아닌가요? 그쵸, 일이죠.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일 플러스 A예요. 그리고 여기가 일이잖아. 그러면 이 길이가 뭐가 되냐면 일 마이너스 A 제곱이 돼요. 어, 뭐 그런 걸 찾아봤어요. 음. 그래서 또 뭐라 놨냐면 왜 찾았지? 몰라요. 왜 찾았는지. 그 뭘 생각했었냐면 그냥 음, 피큐의 길이를 혹시 이제 A로 나타낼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자, 피큐의 길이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가 지금 이잖아요. 이. 그러면 여기는 어, 네, 이 사인 알파가 돼요. 요 길이가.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제 삼각형 음, 삼각형 오피에이가 뭐가 되냐면 어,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알파가 되고요. 음, 삼각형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그러니까 에이피큐는 어, 요거, 요거 일, 이분의 일에 일 곱하기 이 사인 알파 곱하기 사인 베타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리고 요거는 뭐가 되냐면 어, 베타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 일 곱하기 이 사인 세타 알파 어, 곱하기 코사인 알파가 됐죠. 오케이? 그래서 요 두 개의 넓이 비가 이 대 삼이라는 것을 이용하면 어차피 얘네들은 뭐 다 사라질 거고 음, 뭐가 되냐면 일 대 이 코사인 알파가 이 대 삼이 돼서, 그죠? 사 코사인 알파는 삼이 되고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삼이 돼요. 그럼 코사인 알파를 나타내야 되잖아. 그죠? 코사인 알파가 뭔지. 그래서 코사인 알파가 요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이 길이가 되거든. 그러니까는 이거 이분의 자, 이분의 요 연장선을 그어서 여기가 여기가 뭐 예를 들면 R이라고 하면 피알이 돼요. 피알. 그럼 피알의 길이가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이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썼어요. 그랬더니 자, 정리를 해보니까 음, 삼은 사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이 돼서 이 에이 제곱이 일이 돼서 따라서 a 제곱이 이분의 일이고 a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이런 얘기죠. 어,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는데 한번 저는 이렇게 접근을 했으니까 혹시 다른 방법으로 푼 사람이 있으면 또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어, 영에서부터 이 파이에서 이것을 해가 존재하고 이렇게 됐, 됐으면 이제 우리는 치환 쓸 거다라는 거 알고 치환의 범위, 변형 어떻게 변하는지 유심하게, 유심히 쳐다봐야 되는데 우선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에 해가 존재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코사인으로 이제 풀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겠죠? 음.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무난하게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정리를 이렇게 했겠죠? 음, 뭐 안 했을 수도 있겠지만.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 이제 판별식을 쓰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뭐 이라고 했겠죠? 아, 얘는 영보다 크니까 얘는 무조건 두 개의 실근을 갖고 있구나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자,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해서 요 얘기 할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얘가 갖는 범위는 분명히 영이 어, 코사인이 마이너스 일 이상 일이라는 것 때문에 이 범위 내에서 범위를 갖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마이너스 일은 영에서의 근은 무조건 존재하지만 t가 이 범위에 있을 때는 존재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범위를 만족하는 이차 함수식을 생각하는데 게다가 조건이 하나 더 있기를, 자, 이게 지금 뭐냐면 코사인 함수 그래프인 거야. 자, 여기가 x고 여기가 t인 그런 코사인 함수 그래프에서 어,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인데 요 범위와 요 범위 안에서만 만족시켜야 한다는 거죠. 그쵸? 그런 얘기예요. 그렇다면 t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영에서 일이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요 함수, 그래, 이거는 뭐냐, 이차식이니까 에프티에 관한 함수식을 보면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마이너스 일인데 만약에 t가 영이라고 한다면 얘는 무조건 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에서 영에서는 마이너스 일이 가지고 있고 그렇다면 영에서 일 사이의 범위에 분명히 해를 가지고 있어야 하니까 일을 집어넣은 함수값, 즉 에프일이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하는 걸 알 수 있고 따라서 a는 이분의 일 이하가 되는 것을 어, 정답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